뒤질래 자꾸? 이거. 이거 악마의 레시피 아니야? 어이. 미안해.
응?
미안해.
응.
쇼파를 갖다 버리고 있거든요. 지금 새로 쇼파가 내일 오기로 해가지고 한 짝씩 버리고 있는데 와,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게 지금 우리 쇼파거든요. 이거 갖다 버려야 돼요 지금.
와, 진짜 죽었다. 카메라 놓고 들어라.
맞네. 이거 되나? 이거 위에 올려도 되나?
아, 된다. 올려.
아. 씨. 거의 뭐 롤러코스터다.
아야야.
아.
이거 오르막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아.
우리 카시트랑 쇼파. 잘 가라.
이거 중간으로 옮길까?
아, 오늘 아프니까 이 희석해서 먹어야지.
아우 진짜 오늘 아프다.
응.
몸이 너무 안 좋다.
그러니까
몸 안 좋을 때는 복분자 먹어야겠다.
이거 맛있더라 진짜. 이거 몇 대 몇으로 태워야 되지?
몰라, 한 번도 안 먹어본 거니까. 최소 1대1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
자기 비타민 C가 감기에 좋은 거 알지? 이거 엄청 상콤해. 감기 나사 불어.
응. 나사 불어.
와, 지린다. 이야, 이 누구 머리 최고?
<laughs> 근데 오늘은 난 고기가 먹고 싶었어.
응. 고기?
왜냐면은 아프니까.
응. 응.
원래 아플 때는 고기를 먹어야 힘이 나거든.
아, 자기가 옮겨가지고.
자기가 옮겨달라고 난리 쳤잖아. 내가 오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응? 아빠도 같이 가본다고 그러더니. 응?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자기 마이크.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닭다리처럼. 우리가 지금 다 먹는 거 아니야? 어떤 때?
아무거나 줘.
어?
아무거나 줘.
4시면 끝났지 아까.
미안해.
응?
미안해.
아니. 근데 뭔 예민한 일이 좀 있어. 자기가 지금. 그치?
없는데. 다 먹어.
다 먹었어?
<laughs> 보여.
응. 응.
자기 이거 다 먹어.
응.
<laughs> 원래 이거 다 먹고 들어가는 거야. 응?
그래.
지저분하다고.
그래. 딴 사람한테 이게 피해 끼친다. 저기.
여기 저희밖에 없어요, 지금. 자기 나를 위해 이거 빌린 거야?
네.
영화가?
많이 드세요.
뭐 프로포즈 하려고.
네.
금세 찾다, 금세. 3D 안경도 받았어요.
김계란 씨 같은데?
<laughs> 맞네.
네.
나는 그거 같지 않아? 세이클럽 옛날에 비공개 캐릭터. <laughs>
그
영화 볼 준비. 예. 재밌게 보겠습니다.
맞아, 진짜.
아바타 보고 나왔는데 지금 첫눈이 오고 있어요.
몇 년 만에 첫눈이다.
근데 뭐 비지도 않노 여기에서.
쌀이 눈같이 오고 있어요.
보길 원했나?
<laughs> 아니, 아바타 재밌었지 않아?
아, 난 좀 진짜 실망이었어.
나 완전 재밌었는데.
지금 애새끼들 말 안 듣고 막 마누라 승질머리가 그냥 똑같더라 그냥.
<laughs> 뭘 마누라 승질.
어, 아빠만 혼자 그냥 어,
<laughs> 마누라 승질머리라니.
마누라 승질머리가 아주 그냥.
어? 저는 시간 가는지를 몰랐어요. 보는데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영상미가 미쳤어, 진짜. 자기가 그걸 알아? 어? 구름이나 봐야지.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분홍구름.
세월에 돌고 도는 도시.
제가 결혼할 때 신혼여행 가면서 사진 찍으려고 이걸 예전에 샀었어요. 스피커가 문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소리가 한 번씩 안 나요. 그래서 영상도 몇 개 찍어놓고 못 올린 것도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브이로거 카메라 하면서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흰색을 원래 사고 싶었는데 흰색은 더 비싸고 재고도 없더라고요. 이것도 재고가 한 6개 있었는데 급하게 주문했어요. 앞으로 이걸로 영상 촬영 잘해볼게요.
램플로 잠깐 빼라고 하나?
어? 살사 소스가 없는데? 응? 살사 소스가 없는데?
카메라 이거 새로 바꾼 겁니다.
맞아.
비싼 돈 든다 자꾸.
고장난 거 어떡해.
누가 고장 냈다 지금. 카메라 마음에 안 든다고. 응?
나는 아님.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순살만 공격!
거의.
뒤질래 자꾸? 이거. <laughs> 네. 짠.
아유,
뭐부터 먹어야 되노?
맵네?
이건 와사비다. 살사 소스가 안 왔어요.
맵더.
껍질이다, 완전.
그렇네. 근데 칼집까지 내져 있다?
이거 맵슐랭 같은데, 이거는?
맵슐랭?
자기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이거.
자기도
썩나면 썩내고.
나한테 썩 냈잖아.
아, 적당히를 해야지. 진짜 참다 참다 하네. 참다 참다 내가 진짜.
그래서 내가 미안하다 했어, 안 했어?
뭐야 이게 미안한 사람이 왜 이러지? 또 왜 내가 혼나고 있지 지금?
그냥 화나가지고 입이 대빨 나와가지고 그냥 아주.
아니 근데 나는 맨날 자기한테 미안하다 하지.
어?
자기 근데 맨날 가라! 하지 마라! 맨날 이러잖아 나한테.
자기는 하면서 짜증 갑자기 급발진하잖아, 자기는.
아 왜냐면 자기 자꾸 나한테 뭐 이상한 얘기를 자꾸 해 보면은.
내가 무슨 이상한 얘기하는데? 어?
자기 나 저거 신라면 컵라면 좀 갖다 줘. 나 오늘 취했어. 여보, 나 못 가.
뭘 못 가야.
나 오늘 집에 안 가 오늘.
집인데 <laughs> 어딜 못 가.
나 오늘 집에 안 가.
그냥 집에 있어, 그냥.
나 오늘 집에 안 간다.
나도 컵라면 먹어야지.
어차피 내가 뺏어 먹을 거잖아. 뒤질래 자꾸?
<laughs> 아, 뒤질래 진짜 아니야?
야, 좀 때릴게.
자, 이거 뼈 치킨으로 나는.
이거 봐봐.
아, 맞네.
봐봐, 뒤질래 자꾸 뒤질.
뒤질래 자꾸네.
그러니까 이걸 자꾸 뒤지는 거야 이렇게. 자기 먹고 싶으면 먹는다고.
어.
닭다리도 competition? 그래서 순살만 공격은 100% 닭다리 순살, 프리미엄 순살 위에 치폴라,
닭다리 competition이 맞지? 아이 치폴라.
이게 치폴라야네.
스파이시 커리 없고 송송파다.
없어.
고추블링,
이게 고치블리.
고추블링.
10가지 순살만 공격. 치파포 Ultimate Edition.
순살만 그게.
Oh my God.
뚜레쥬르 통나무 케이크 이쁘더라.
그건 롤 케이크다 롤 케이크.
응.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내 손. 명량 핫도그. 이요. 인기 폭발 세트인가? 그거예요. 뭐 이리 많노? 치즈 들어간 거.
모짜렐라 치즈가. 맛있지? 치즈가 역시 맛있어.
나중에 이거 소시지.
아, 자기 탄산은 안 갖고 왔지?
엄마한테 갖고 오란 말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혼은 신중하게. 결혼은 신중하게.
뭘 결혼을. 결혼 자기처럼 잘한 사람이 어딨다고. 어이!
뭐 어이야. 너무 웃기다, 그지? 어이!
엄마 그 댓글 엄마 아빠.
응?
청소기 고장나서 그러잖아. 청소를 할 수가 없어.
근데 누가 고장냈노?
저것이 고장이 난 거지 뭐 내가 고장이 냈나?
<laughs>
오늘은 콜라 수육 할 거예요. 일단 핏기를 좀 빼고 좀 큰 데다가 그리고 콜라를 넣어야 돼.
콸콸콸.
한 요 정도? 잠길쯤. 그다음에 간장 3분의 1이라고 했는데 한 요 정도니까 한 요 정도 넣으면 되겠지.
양조간장.
더 넣어. 됐나?
된다보다 왜 그러지?
통후추를 넣어야 돼. 통후추.
아, 통으로.
월계수이.
그냥 이파리 아님?
이 향이 난다고 이게. 한 요 정도만. 이거 뭐야? 이거 악마의 레시피 아니야? <laughs> 이 거품 뭐지? 이거 맞지?
악마의 레시피 아니고 이거 여기서 악마가 깨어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지? <laughs> 아, 큰일 났다. 잠깐.
이거 맞음?
여기 시킨 대로 했는데 나는.
빨리 얘기해라 빨리. 그 배달민족 주문하면 지금 주문. 그 로켓포 아니야 로켓포? 산소통처럼이다.
산소통 같아.
자기한테 산소나 진비 없지.
그렇지. 자, 짠.
짠.
한번 지옥에서 온 콜라 수육.
보자.
아, 햄버거 먹고 싶네. 어때? 콜라 수육? 좀 단맛이 난다. 그지?
음.
맛 없어?
계속 먹으니까 좀 물리긴 해.
한번 꼭 해.
확실히 파는 거는 틀리구나 라는 생각을 내가 한다. 맛이 없다기보다는 맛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빨리 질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모르겠는데. 그럼 먹어야지.
못 먹겠어. <laughs>
나 김 싸 먹으려고.
이거 나한테 뭐라 그래?
난 남은 거. 자기는 이게 왜 남은 거야?
남은 거.
내가 해온 거지.
그래?